원투로 왼손 끼고 마지막 훅으로 가요. 원투가 거의 원투 훅이 거의 끝이었어요.
아, 아, 계약서 뭔 개소리야, 양수만치.
원투하고 원투로 원투 하고
주먹이 올 때 고개를 좀 돌린다. 대인아, 빠지는 사람 훅이 안 나오지. 있잖아, 있잖아.
다 일어나서 맞추고
훅 안 나와, 천천히. 자, 뛰어, 원투.
내 폰 어디 갔지?
코치님 전화 한 번만 확인해줘요, 와이프가.
박경준 감사합니다.
지금 못 받는다고, 지금 못 받는다고. 자, 태!
준비해야 돼.
파이트!
이게 48kg라며.
8번 그런 놈 아니지. 세탁기 됐을까?
48kg라며.
그렇지, 한번 잘했다. 한번 당겨. 그렇지. 지금 원투 스톱! 다시, 다시. 원투 원투 하다가 끝까지 나와서 싸워. 어?
내고 드릴 건지 가져왔어.
거리 맞추는 데만 신경 쓰고 일로 때리려고 하지 마. 거의 너 대충 간다고. 때리려고 간다고 너도 모르고. 둘 다 긴데 한 발 싸움으로 끝나거든. 둘 다 길어. 너희 둘 다. 아까 처음에 할 때는 거리 싸움 되니까 다 안 들어갔다고. 근데 좀 하다 보니까 맞으니까 들어가. 네가 때리려고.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나가요.
세탁기 그 주머니에 넣고.
여기까지 막 나와버려요.
둘 다 길어. 자기 사정거리 하면서 해야 돼. 어? 파스!
고마워, 피스.
앞으로 침착하게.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그렇지, 앞손 주면서 승혁이. 그렇지. 뒷손, 옳지. 청량이라 나와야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발 살리고. 발 한번 살려보자. 손 올리고. 발 한번 살려보자. 앞으로 나와야지, 승혁아. 다시 원투까지 나와야지. 투, 옳지. 그렇지, 발 살리고, 승혁이 발 살리고. 발 살리고, 징, 발 살리고. 그렇지. 발 붙이고.
자, one.
일랑 더
자, 훅을 할 때 있잖아요.
그렇지, 옳지, 옳지. 승혁아, 돌아! 돌아! 제자리 있지 말고. 자, 돌아!
일반인
그렇지, 돌아. 그렇지.
주먹을 찢어놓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어깨 힘 빼려면 멀리 떨어져서 안 맞은 데서 빼.
그래서 1, 2 할 때 1,
그렇지. 뒷손, 옳지. 뒷손, 옳지. 그렇지. 다시.
그래서 1, 2 한 다음에 여기 바로
그렇지. 승혁아, 주고 나와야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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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뛸라 하지 말고 돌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힘이 어느 정도
그렇지. 어깨 빼고, 어깨 빼고. 그렇지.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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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으로 하는 거야, 스텝으로.
가볼게요. 자, 1,
그렇지. 세 개까지. 뒤에 끝까지 한번 가본다. 둘, 셋. 뽕이냐.
2, 발을 살짝 1, 2가 있어요.
스톱! 조금만 적극적으로.
저희가 왼쪽
너 못하고 하지 말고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아까 하나, 둘, 셋 하는데 하나, 둘, 이상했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더블 하려고 들어가. 하나, 하나, two 더블. 들어가고 two 더블. 원투 이상한 것도 있고. 때리다 이상해. 하나, 둘, 다시 가른다고 또 가른다고. 이렇게 하니까 다 이런 거
근데 관장님
이상해. 이상해. 가봐 그냥. 하나, 둘, 가봐.
너무 오버해서 훅을 왼손으로 너무 많이 돌리잖아요. 저도 이렇게 가버려요.
예근이 장비차.
네?
우리 장비차라고 스파링 하면서.
네.
파스! 그냥 침착해. 맞았다가
몸을 끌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오, 쏠렸죠?
옳지.
쏠린 상태도 골반이 안 돌아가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내가 쏠렸다. 쏠렸어.
친구는 가.
쏠렸어. 골반을 당기면서
조심 가.
잘 가.
승찬 세 개야.
반대쪽. 골반을 당기면서.
뒤로 빠질 거 세 개 의미 없어.
원투하고
들어가면 세 개.
앞다리 한번
둘, 셋. 승찬아 들어가면 세 개.
쏠렸죠.
들어가면서.
바로 붙이고
옳지. 다시. 좋았어.
자, 큐를 머리 생겼죠. 다시 돌아오고 그렇죠. 다시 one, two.
간격 살리고. 옳지. 승찬이 잘했어.
너무 길어.
간격 살리고.
되게 잘 잡혔네요.
손 올려.
몸 쏠린
아, 돌아. 돌아 승찬아. 스텝 주면서. 스텝 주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쭉 자,
둘 다 얼굴 맞춘다. 그렇지. 앞으로 달려도 주면서. 아니, 보고 쳐야지. 아, 미안해, 미안해. 승현이, 승현이.
바로 바로. 시선 끝까지 절대 때리지 말아야 돼요.
그렇지. 승찬, 앞손, 앞손. 다시 앞손 줬으면 뒷손 가야지. 다시 아래 줬으면 위 가야지. 승찬 아래 위.
자, 다시 해볼게요.
전에 연습했는데 많이 했잖아.
골반을 가지고 빨리 진행해요.
옳지. 다시 아래 위. 아래 위. 다시.
그렇죠, 그렇죠.
니 더 빨랐잖아. 아래 위.
다 좋은데.
해봐, 해봐, 해봐. 먼저 해봐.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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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그렇지. 아, 거리 살려, 거리 살려, 거리 살려, 발 살려, 발 살려.
그리고
다시, 그렇지.
그렇죠. 다시 밑으로. 좋은데요?
앞서.
그렇죠.
그만 내려가. 글러브 터치하고.
잘 나오지? 아, 그냥 자꾸 멈춰있어요. 반대쪽 손을 무조건 반대쪽 보는 거예요.
자, 다음 선수 올라와.
오셔서 이게 뭐냐?
저희예요?
네. 가슴을 주고, 자, 오른손.